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유대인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좋다 주장하니라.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아멘.
아멘. 우리 주보에 기록된 대로 오른손 높이 들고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우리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좌우 돌아보시면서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심 믿습니다. 모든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사도 바울, 그러나 바울을 죽이려고 다짐한 사람이 마흔 명이 넘습니다. 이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지켜주셨는데요. 바울의 생질을 통하여 때로는 공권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느끼게 하시고 사도 바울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일생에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는 단어로 아다리가 맞았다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우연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주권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예루살렘의 천부장은 자신의 힘으로는 사도 바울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총독부가 있는 가이사랴에 바울을 보내기로 합니다.
가이사랴는 로마에서 파송한 총독 벨릭스가 있는 곳이었는데요. 보병 이백 명, 기병 칠십 명, 창을 가진 자 이백 명이 바울을 포위해서 안전하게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구약시대의 인물 요셉을 좀 살펴보았는데요. 형들에게 죽을 위기를 당하고 팔리게 되어 고생을 했지만 나중에 부모 형제를 만났을 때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요셉의 믿음에 관하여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삶에 큰 풍랑이 있어서 때로는 힘들고 고생하지만 때로는 그 풍랑이 배를 빠르게 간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순풍의 돛단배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가이사랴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정식 재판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고소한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말씀은 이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 우리 지난주 말씀인데요. 성경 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즉 사도 바울은 도착했지만 사도 바울을 고소한 사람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감옥에 가둬놓고 기다리게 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의 정식 재판이 열립니다. 오늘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닷새 후, 이 일이 있는 다음에 닷새 후가 지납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장로들과 한 변호사, 그 사람의 이름은 더둘로인데요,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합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장로들과 그리고 이천 년 전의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바울을 고발합니다. 그리고 이 절부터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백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합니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쭙는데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말로 아첨도 비슷하게 사탕 발린 말을 통해서 벨릭스 각하에게 이 유대인 쪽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나서 이자가 사도 바울을 총 세 가지의 죄명으로 고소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세 가지 죄명을 가지고 하나씩 좀 살펴보면서 정말 그것이 맞는 죄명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변호사가, 변호사라고 하는 자가 사도 바울을 어떤 죄명으로 고소했는지 하나씩 간략하게 살펴보고 조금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이 사도 바울의 죄를, 첫 번째 죄를 소요죄로 고발하게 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다 소요하게 하는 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죄는 소요죄고요. 두 번째 죄는 이단의 우두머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오 절 하반절 말씀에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즉 나사렛 지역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하는 우두머리라고 이야기하고요. 세 번째로는 육 절 말씀에 그가 성전을 더럽게 함으로 우리가 잡아싸우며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총 세 가지 죄로 고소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소요 사태를 일으킨 소요죄, 두 번째로는 이단의 우두머리, 세 번째로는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죄로 고소당하게 됩니다. 하나씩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소요죄에 대하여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잠깐 보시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소요라는 단어인데 이 한자 단어하고 성경에 있는 단어하고 동일한 뜻입니다. 떠들 소자와 어지러울 요자를 사용하는데, 많은 사람이 떠들썩하게 듣고 들고 일어나 술렁거림, 많은 사람이 떼를 지어 폭행이나 협박 따위를 함으로써 사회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일을 바로 소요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옛날 개역 성경에는 전염병 같다라는 이 말이 혹시 뭘로 기록했는지 기억나세요? 옛날 개역판 성경에는 바로 염병이라는 단어로 <laughs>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기록됐냐면, 우리가 보니 이 사람들은 염병과 같다라고 <laughs> 옛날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제 개역 개정판에는 전염병과 같다라고 기록이 되는데, 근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성도님들이 소요를 일으키는 것이 정말로 <laughs> 염병 같은, 전염병 같은, 우리 학생들은 염병이라는 단어를 잘 모르죠. 아마 이때 당시에 유행했던 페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근데요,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이것이 병인가요? 그리고 세상의 전염병인가요? 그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복음은 세상을 살리는 일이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을 살리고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밝히 비추게 됩니다.
요즘 한국, 한국 교회에 좀 우리 교회들을 소요 사태를 일으키는 집단으로 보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어, 정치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 한국의 시대적 상황이 아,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광화문, 서울시청 이런 곳에서 집회를 할 때 좀 고민이 되는데, 요즘 한국의 시대적 상황이 한국 기독교가 세력화되고 소요 사태를 일으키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저도 목사로서 기독교에 반하는 세상의 판결과 그리고 정치, 그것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할지 늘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저는 좀 세 가지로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어떤 일을 위하여 세상에 나아가기 위해는 첫 번째로는 요게 좀 정립돼야 됩니다. 정치권과 세상의 정무적인 판단에 하나님의 교회가 이용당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우리나라가 정치는, 우리나라의 정치는 현재 편가르기와 세력 다툼으로 변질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떤 집회나 소요를 일으킬 때 이단적인 요소나 사이비적 요소가 있는 집회에는 참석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오직 복음만을 이야기하며 순수성을 지킬 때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게 지난주 주일에 광화문과 서울시청에서 한국 교회가 연합으로 집회를 열어서 이백만 명이 모였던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바라봤을 때는 그것이 소요 사태 같고 자기네 세력을 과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거기 다녀온 친구 목사님들이 얘기를 하는데요, 예배는 은혜롭게 잘 진행이 됐대요. 그리고 예배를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 아, 뭐였냐면 동성애에 대한 반대하는 집회를 했었거든요. 근데 예배 끝나자마자 두 시쯤 되니까 태극기 부대 있잖아요. <laughs> 우리 예배를 드리고 싹 빠져나가는데 태극기 부대가 싹 들어와서 그것을 정치 집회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단적 요소가 있는 한국 교회의 리더도 아닌 사람을 세워놓고 그 사람들을 데리고 집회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제대로 집회를 했었어도 정치권과 이단적인 요소에 휘말리게 되면 우리의 뜻이 순수하게 전달될 수가 없는 거죠. 요즘 세상의 차별금지법 때문에 난립니다. 저도 이 문항을 꼼꼼히 좀 살펴보았는데요. 성 정체성과 성적 지향성, 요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지난번에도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께서는 남성과 여성을 만드셨지 제이의 성을 만들었다고 성경에 기록된 곳이 없습니다. 남자가 남색을 하거나 여자가 여색을 하면 그것은 바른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즘 목사님들끼리 모이면 요런 좀 걱정을 하거든요. 만약에 이 유럽이나 미국의 여러 주에서는 이러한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어 가지고요, 저희 목사님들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 동성애는 죄다, <laughs> 남자가 남색을 하면 안 된다 라고 선포를 하는 것조차 차별금지에 해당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 년이나 이십 년 지나서 만약에 이렇게 설교를 했다고 목사가 잡혀나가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설교를 하는데 오늘 본문 구절이 그거예요. 그러면 제가 동성애는 죄다 라고 설교를 하면 저 잡혀가요? 그러면 설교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laughs> 아이, 목사님은 하시고 잡혀가세요. <laughs> 그럴 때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해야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는 그러한 나라가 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정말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참된 평화가 있습니다. 소요 사태는 말도 안 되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시고 소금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정신 바짝 차리고 믿음으로 세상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도 바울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공격합니다. 이단이라는 한자도 단어가 재밌는데요. 좀 함께 화면 보겠습니다. 이단이라는 단어가 저는 한자 번역이 참 좋아요. 이단이 달을 이자와 끝단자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머리통은 같은 거예요. 근데 끝이 어때요? 다르죠. 이단들도 우리와 똑같은 성경책, 똑같은 찬송가, 똑같은 복음성가를 부르는데요. 정통의 가르침에 어긋나는 교의나 교파를 적대하여 이르는 말, 기존 질서나 학설의 정통이나 권위에 도장하는 주장이나 생각들을 바로 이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통이 무엇일까요? 이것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진리라고 이야기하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습니다. 그 자체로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합니다. 그 죄악의 고통으로 힘들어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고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예수님 믿는 자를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통이고 이것이 진리이고 이것이 복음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이단들, 제가 이야기만 해도 통일교, 영생교, 증거장막 성경, 제이엠에스, 아이고 왜 이렇게 많은지요. 그런데요, 교주 스스로 재림 예수라고 하고 성도들에게 성적 착취와 노동력 착취와 돈을 빼앗고 그리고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는 이 단체만이 바로 이단의 우두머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이익을 챙긴 적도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육 절에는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성경 어느 곳에서도 사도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기사는 없습니다. 아마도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왔을 때 에베소 사람을 만난 적이 있는데 이 사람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갔다고 착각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화면 보시면 사도행전 이십일 장부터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부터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이것이 뭐냐면 사도 바울의 정결기간에 칠 일이 있었잖아요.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 처에서 우리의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십구 절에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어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아멘. 이 사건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모든 선교를 마무리하고 돌아왔는데 에베소 지역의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시장 어귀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유대인들이 보고 저 사람이 이방인을 성전에 이끌었다. 성전은 이방인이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화를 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성전을 괴롭히고 성전을 더럽힌 적은 없습니다. 정말로 성전을 더럽힌 사람들은 누구냐면요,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부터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웠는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셨고 비둘기 파는 사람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성전에 올라가셨습니다. 근데 성전 안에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혼내십니다. 그런데 제가 이 설교를 했었는데 전에 교회에서 한 아이가 제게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얼마 전에 우리 교회 여전도회에서 참기름 팔았는데요. <laughs> 교회에서 장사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아니 목사님, 어떤 교회는요 교제 교회에서 바자회 하는데요, 교회에서 장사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본질의 문제입니다. 성전 안에서요, 순례자들이 저기 먼 곳에서부터 소나 양과 염소나 비둘기를 가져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전 앞에서 소나 양과 염소나 비둘기를 샀고요, 성전세를 내기 위해서 성전에서 사용하는 금화를 바꿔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뜰 바깥에서 이방인의 뜰에서 이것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장사하고 물건 바꾸는 것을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성전 문지기들과 결탁해서 예를 들어서 천 원에 팔아야 할 소를 얼마에 팔아요? 오천 원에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만 원에 사야 할, 팔아야 할 소를 오백만 원에 파는데, 만약에 저기 멀리에서 순례자로 와갖고 제사를 지내러 왔어요. 그런데 그것을 사서 어쩔 수 없이 제사를 드려야 하잖아요. 우리 그것과 똑같습니다. 어디 마음 잡고 놀러 갔는데 뭐 그 닭도리탕 한 그릇에 한 삼십만 원 통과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것처럼 결탁을 맺으며 폭리를 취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성전의 정화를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실제로 성전을 더럽힌 것은 사도 바울이 아니라 바로 유대인들과 바리새인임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물리적인 성전을 더럽힌 것도 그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도 바로 성전을 더럽힌 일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는데 내가 삼 일 동안에 어떻게 일으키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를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본인의 성전인 것과 너희들이 나를 죽여도 나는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실질적인 성전도 망가뜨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성전도 망가뜨린 것은 바로 그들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더럽히고 성전을 훼방한 것은 사도 바울이 아니라 바로 유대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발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거듭 말씀해 주십니다. 정리해 보면 사도 바울의 세 가지의 죄명, 첫 번째, 소요죄를 일으켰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에 복음을 전달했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두 번째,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라고 얘기했는데 우리는 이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정통으로 전하는 하나님의 진리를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성전을 더럽힌 것은 유대인이고 예수님의 몸을 짓밟을 것도 바로 유대인입니다. 말이 안 되죠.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반면으로 교사를 삼으면 우리는 세상의 빛이며 우리는 세상의 정통인 진리를 증거하며 예수님의 성전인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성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믿고 나아가며 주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거짓된 오해 사도 바울을 고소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않았습니다. 소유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요. 바울은 이단의 우두머리가 아니라 정통적인 신앙을 가졌습니다. 성전을 더럽힌 것은 유대인이었고 우리의 몸을 성전이라 부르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게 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번 한 주도 영광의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